자, 와이즈, 슬슬 시작해볼까. 지구를 끝장내보자고. 그래, 와이즈.
거기까지다! 동료들을 되찾아가겠다.
파리 한 마리가 뭘 할 수 있다고. 가라, 와이즈. 알았다, 와이즈.
빨라소울! 다! 항복한다. 순순히 잡힐게.
너무 시시하게 끝나는군, 다이노소울. <laughs>
뭐야, 윤호까지?
윤호, 너까지 잡히면.
어? 에? 열쇠?
마이너스오의 능력을 이용해봤어.
어? 탈출했다!
이제 괜찮아. 머리를 쓴다는 게 이런 거 맞지?
그래. 덕분에 살았어.
자, 반격을 시작할까?